주님 메시지. 아버지께서 말씀하시노라. 사랑하는 우리 신부들아, 기뻐하라. 성령께서 함께 하시나니 피곤할지라도 기도하라. 사랑하는 신부들아, 기뻐하라. 기쁨의 날이 오리라. 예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를 이루시리라. 예수의 피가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라. 예수의 피로 죄 씻음 받은 자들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아, 성령께서 너희를 주관하시고 너희 모든 죄를 씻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올지어다. 예수의 피가 너희를 구원하실 것이니 너희는 오로지 예수 보혈의 피를 뿌리고 바르고 덮고 마셔서 너희 죄가 씻음받을지어다. 성령 안에 거하는 자는 죄를 범치 아니하나니 너희는 죄가 무서운 형벌을 낳는 것을 알지어다. 너희가 죄 가운데 있다면 속히 회개하여서 죄를 버리고 하나님께 올 수 있도록 너희 자신을 정결케 하여라. 하나님께서 수도 없이 너희에게 경고하였으니 죄를 멀리할지어다. 죄 가지고는 나를 볼 수 없다 하였으니 너희는 죄가 무서운 줄 알고 버려라. 너희가 사랑하는 자가 되었느냐? 너희 안에 아직도 용서치 못하는 마음이 있느냐? 너희가 아직도 미워하는 자들이 있느냐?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구원할 수 없다. 나는 공의의 하나님이로다. 내가 너희 모든 행실을 알며 너희 영혼의 모든 일들을 아노라. 내 사랑들아, 너희가 정결한 신부가 되어야 하리니 너희 영혼이 정결하냐? 참으로 내 앞에 부끄러움이 없느냐? 너희 마음이 정결하냐? 나는 너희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기를 원하노라.
너희가 온유하고 겸손한 자가 되어 나와 함께 영원히 사랑을 나누는 자가 되기를 원하노라. 내 사랑들아, 너희가 나와 함께 교제할 수 있는 인품이 되어야 하리라. 너희 인격이 나를 닮아야 하리라. 내가 영원토록 사랑할 수 있는 신부들은 나를 닮아야 하리라. 너희가 죄악된 세상에서 살았으니 너희가 나의 성령을 인하여 너희가 정결한 영혼으로 거듭났으며 성화되었나니 나는 너희를 사랑하노라. 나의 사랑을 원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의 사랑 안에서 영생하기를 원하느냐? 너희가 악한 것을 버려야 하리라. 속히 버려라. 이제 똑같은 죄를 범치 말 것이며 내 안에서 자유함을 누릴지어다. 성령 안에서 자유함을 얻고 모든 것을 이긴 후에 나와 함께 영원히 살기를 바라노라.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날마다 너희를 염려하며 너희를 간구하는도다. 너희가 나의 신부 되기를 간구하는도다. 너희가 자칫 잘못하면 신부가 되지 못할 것이니 너희가 신부 되는 법을 알리라. 신부 되는 길을 알리라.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어렵다 하였으니 너희가 나의 길을 따라와야 하리라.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것이 무엇이냐? 너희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는 것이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 뜻대로 사는 것은 죄악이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의 뜻을 알고 나의 뜻에 순복하는 자들이 되어라. 내가 너희를 가르쳐서 나의 신부 삼기 원하였으니 이제 정결한 영혼으로서 나를 사랑함으로써 나의 뜻을 순종하는 자로서 나와 영원히 사는 자가 될지어다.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노라. 너희가 나의 가르침을 기억하고 나의 말씀대로 살기 원하노라.
승리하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 날마다 나의 뜻을 상고하며 나의 말씀에 순복하도록 기도할지어다. 너희 영혼이 더욱 아름다운 영혼으로 승화되도록 너희가 더욱 나를 많이 닮아서 많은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고 나에게도 칭찬받는 자들이 될지어다. 너희 영혼이 참으로 아름다운 영혼이 되어 천국 백성으로 합당하며 새 예루살렘 성에서 즐겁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지금 준비하여라. 내가 주는 이 기회가 언제까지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방주의 문이 곧 닫힐 것이니 너희는 부지런히 준비하여라. 너희 자신을 살펴라. 회개하여라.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승리하거라. 샬롬. 아멘.